반갑습니다. 중등부 친구들. 팔월 이일 월요일 데일리 큐티 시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팔월이 되었어요. 우리가 어, 일주일에 세 번씩 보다 보니까 이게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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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시간이 되게 후딱후딱 가는 것 같아요. 엊그제 막 칠월이라고 놀랬던 게 어, 기억이 나는데 벌써 팔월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팔월은 어떤가요? 이제 어, 믿, 믿고 싶지 않지만 개학이 다가오고 있을 거고, 뭐 여러분의 각자의 삶에 각자의 이슈들이 있을 텐데 그 안에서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여러분이기를 바래요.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우리 오늘 큐티 같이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환영하는 마음으로, 환대하는 마음으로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있을 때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함께 볼 말씀은 이사야 오십사 장 일 절로 십칠 절이에요. 근데 보면은 좀 빼곡하니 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천천히 같이 읽어보고 오늘 말씀 한번 생각해보면, 묵상해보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자. 어, 아기를 낳지 못하, 아, 아기를 낳지 못하는 여자와 같은 예루살렘아, 노래해라. 노래를 부르고 큰 소리로 기뻐해라. 네가 한 번도 아기를 낳는 아픔을 겪지 못했지만 어, 남편을 둔 여자보다 더 많은 자녀를 가질 거야. 여호와의 말씀이다. 너의 장막을 넓혀라. 네가 사는 천막을 마음껏 펼치고 넓혀라. 밧줄을 길게 늘이고 말뚝을 단단하게 박아라. 어, 네가 오른쪽과 왼쪽으로 넓게 퍼져나갈 것이며 너의 자녀가 다른 나라들을 차지할 것이다. 그들이 폐허로 변한 성에 다시 살 것이다. 그들이 폐허로 변한 성에 다시 살 것이다. 두려워하거나 당황하지 말아라. 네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너가 젊었을 때의 부끄러움과 네 남편을 잃었을 때의 부끄러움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너를 지으신 분이 너의 남편이 될 것이다. 그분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다. 너는 너를 구하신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다. 그분은 온 땅의 하나님이라고 불리신 분이다. 남편에게서 버림받고 큰 슬픔에 빠져있는 너, 젊어서 결혼했다가 버림받은 너를 여호와께서는 부르셨다. 네 하나님의 말씀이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은혜로 어, 너를 다시 데려오겠다. 내가 크게 노하여 잠시 너에게서 피했으나 영원한 사랑으로 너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너의 구원자이신 여호와의 말씀이다. 지금은 노아 때와 비슷하다. 그때 내가 다시는 세계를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이제 내가 또 약속한다. 내가 다시는 너에게 노하거나 너를 심판하지 않겠다.
산들이 사라지고 언덕들이 옮겨진다 하더라도 너에 대한 나의 사랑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내 평화의 약속은 없어지지 않는다. 너에게 자비를 베푸는 여호와의 말씀이다. 너 불쌍한 성아, 폭풍에 시달려도 위로받지 못하는 성아, 보아라, 내가 옥으로 다시 너를 쌓으며 청옥으로 너의 기초를 다시 놓겠다. 홍옥으로 너의 성벽을 쌓고 반짝이는 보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귀한 보석으로 바깥벽을 쌓겠다. 너의 모든 자녀를 나 여호와가 가르치겠고 너의 자녀가 평화를 누리게 될 것이다. 너는 정의롭고 공평한 통치 아래서 살게 될 것이다. 아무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니 너에게 두려움이 사라질 것이다. 아무것도 너를 무섭게 하지 못할 것이다. 봐라, 나는 너를 공격할 사람을 보내지 않겠다. 누구든 너를 공격하는 사람은 너의 앞에 넘어질 것이다. 봐라, 내가 대장장이를 만들었다. 그가 숯불을 달구어 원하는 연장을 만든다. 같은 방법으로 나는 파괴하는 무기들도 만들었다. 그러므로 어떤 무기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너를 재판에 거는 사람들을 내가 물리칠 것이다. 이것이 나 여호와의 종들이 받을 몫이다. 넌 그들의 승리는 내게서 나온다. 여호와의 말씀이다. 아멘. 어, 전도사님도 좀 천천히 텐션을 낮춰가면서 읽었어요. 어, 이거 끄면 안 되는데. 우리 길었던 만큼 다시 한번 여러분의 눈과 마음과 펜으로 어, 읽어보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우리 다시 묵상해보고 각자 묵상해보고 어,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 음, 여러분은 어느 부분에 좀 눈과 마음과 펜이 갔나요? 전도사님은 어, 여기 그냥 하이라이트 쳐져 있는 이 부분이었어요. 물론 다른 부분도 전도사님 마음에 와닿는 것들이 있고 묵상하고 또 인상 깊고 어, 되게 마음이 잠잠, 거칠었던 전도사님의 거칠었던 마음이 좀 잔잔하게 정리되는 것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오늘 전도사님이 여러분이랑 나누고 싶은 아주 짤막한 구절은 딱 이 부분입니다. 내가 너를 잠시 버렸으나 큰 은혜로 너를 데려오겠다. 내가 크게 노하여 너에게서 잠시 피했으나 버렸으나 피했으나 영원한 사랑으로 너에게 은혜를 베풀게. 이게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야 라고 하는 대목이에요. 어, 이 구절을 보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나요? <laughs> 아, 너무 뜬금없는 질문인가요? 이런 거예요. 전도사님이 이 말씀을 딱 만났을 때 피할 수 없이 들었던 질문, 전도사님 스스로에게 이 성경 말씀에게, 이 성경 말씀을 주신 하나님에게 들었던 질문은 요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던 건 그런 팩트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피했던 건 팩트인 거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도 인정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어, 왜냐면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어, 내가 너를 버렸지만 이라는 걸 인정해 버렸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게 당연하겠고, 그러면은 이 하나님은 어, 우리를 정말 사랑하는 구원의 하나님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좀 자연스러운 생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 자연스러운 생각의 결과는 뭐냐? 그럼 하나님 뭐지? 라는 생각이 들 만한 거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여러분은 안 그랬을 수도 있겠는데 전도사님은 그랬습니다. <laughs> 뭐 그렇다고 아 뭐야 하나님 안 믿어 이렇게 결론이 날 리는 없겠다 싶죠. 어, 물론 그런 결론을 잠정적으로 내리는 게 여러분에게 자연스러웠다면 그거를 굳이 피하라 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지는 않아요. 그냥 덮어놓고 믿자 라는 거는 결국에 우리의 신앙은 좀먹을 거기 때문이지요. 그러니 우리에게 질문이 생기고 뭔가 고민이 생기고 하나님에 대해서 고민이 생긴다면 그거 전도사님이나 친구들, 어, 선생님들이나 친구들도 뭐 괜찮겠다 싶기도 하죠. 좋은 이야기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목사님들께 한번 여쭤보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전도사님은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나는 너를 버렸다 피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전달된 것이겠다 싶어요. 그리고 그 배경은, 이 배경이 되는 것 바벨론 포로기였어요. 바벨론에 끌려가서 그들의 종교가 탄압이 되고 그들의 경제적인 거는 좀 보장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민족적인 게 와해가 되고, 그러니까 좀 어, 이방 민족과 섞이게 되고 그러면서 정체성이 없어져 버리고 포로민으로서 살아가는 것, 자기가 여태까지 살았던 고향을 떠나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 그런데 그 새로운 삶이라는 게 좋은 삶이라는 것보다는 외부인으로서, 이방인으로서 살아가게 된 것이다 보니 좋은 상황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사야 아저씨의 말을, 인간 이사야의 말을 통해서, 입을 통해서 전달된 거, 하나님이 우리로부터 피한 것 같아 라는 말이지만 어, 전도사님은 여기서 물음표가 달렸던 건 정말 하나님이 이스라엘로부터 피하셨을까? 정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잠깐 버렸다가 돌아온 걸로 우리는 봐야 될까? 물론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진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버렸나? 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전도사님의 대답은 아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laughs> 그냥 답정너인데 거의. <laughs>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어, 이게 묵상이니까 개인적인 큐티니까 뭐 전도사님이 하고 싶은 말 다 해볼게요. 다는 못하겠죠. 다는 못할 건데 좀 설교보단 자유롭게 생각하려고 해요, 전도사님은. 그러다 보니 이 사람 이사야의 말로 표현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사람의 말로 표현된 것이라는 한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사람의 말이지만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다라는 것에 있어서 사람을 뛰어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을 인간의 말로 표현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갇혀버리게 되는 한계가 생기겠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그 한계는 언어라는 것을 통해서 한계로 지어졌지요.
그리고 그 언어로 표현된 것 중에 하나가 바벨론 포로기를 맞이한 오늘 상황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타당하게 생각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 또 그것을 타당하게 표현하는 것, 표현하는 것이 타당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잠깐 우리에게서 피하셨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바벨론 포로기를 겪고 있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잠깐 버리셨구나. 그래서 우린 바벨론 포로기를 경험하고 있구나 라고 말하는 거 너무 당연한 이사야 아저씨와 이스라엘 백성 판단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런데 그러면은 왜 전도사님은 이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린 건 아니겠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피한 건 아니겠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이거는 오늘 본문 바깥의 이야기예요. 오늘 큐티만 가지고서는 나오기 힘든 묵상인데, 왜냐면 전도사님 배경 지식이 있으니까. 어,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 하, 상하, 역대기, 열왕기 이런 책들, 시편 다 이때 쓰였어요. <laughs> 전부 다 이 바벨론 포로기, 전부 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다. 그런데 대부분의 성경, 대부분의 구약 성경은 언제 적혔냐면 이 바벨론 포로기 때 적혔다라는 거죠. 어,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에 이스라엘이 멸망을 했어요. 그리고 그 전에 기원전 오백구십이 년에 일 차 포로가 끌려갔고요. 오백칠십, 오백팔십칠 년에, 오팔칠 년에, 오팔칠 년에서 육 년에 이스라엘이 망하면서 바벨론의 이 차, 삼 차 포로가 잡혀가게 됩니다. 이때 뭐 다 에스겔 이런 사람들이 끌려갔다라는 걸 우리가 성경에서 보죠. 그러면서 이때 비로소 어, 여태까지 말로 전해져 내려오던 그런 성경들이, 성경의 이야기들이 글로 적히기 시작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때 정말, 정말 하나님이 이들을 버렸을, 버렸다라고 보여지고 하나님이 이들을 피했다라고 보여지는 이 시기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뭘 했냐면 성경을 글로 썼다라는 거지요. 이렇게 자기들끼리 살아갈 때는 창세기 이야기라는 게 너무 자연스러웠고 출애굽기 이야기라는 게 너무 자연스러웠는데 이제 바벨론 땅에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지가 않은 거야. 이 창세기를 잃어버릴 것 같기도 하고 여러 이유에 있어서 우리의 하나님을 기억하자라는 마음으로 창세기를 그 오십 장을, 사십 장인가? 오십 장이라 오십 장을 글로 쓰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태까지 있었던 그 모든 이야기들을 긁어 모아서 출애굽기를 썼고요, 레위기를 썼고요, 신명기를 썼고요, 민수기를 썼고요, 여호수아를 썼고요, 역대기를 쓰면서 우리가 여태까지 뭘 잘못했을까 이런 걸 돌아보면서 쓴 역사책이 열왕, 역대기였고요. 그리고 야 근데 우리가 그땐 참 좋았지 라고 하면서 전해져 내려왔던 열왕기를 보기도 했고요. 이 바벨론 포로기 칠십 년 때 누군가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다, 어, 진짜 하나님이 우리를 피한 것 같네 라고 이야기할 것 같은 이 상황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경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지요. 그러면 이스라엘의 신앙이 가장 가장 극한에 몰려있고, 광야도 물론 극한이었어요. 애굽에 있을 때도 극한이었죠. 그런데 최첨단 극한, 이 바벨론 땅에서 이스라엘이 극한에 몰렸을 때 해낸 거, 얘들아 우리 신앙 잃어버리지 말자, 신앙으로 똘똘 뭉치자, 우리 후대에게 다음 세대에게 우리 신앙을 전수해주자, 그럼 성경 만들어야겠다, 이거 글로 써야겠다, 이대로 가다가 잃어버리겠다 하면서 성경을 쓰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정말 하나님이 이들을 이 시기에 버렸냐라고 볼 수 있겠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전도사님 생각엔 아니었겠다 싶어요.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이지 듣고 있는 성경 이야기가 아니잖아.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은 이때 거의 완성이 되었다라고 보여지고 있다 보니 우리는 이 시기가 물론 포로로서 어려운 상황을 보냈지만 극한에 몰려있는 상황 속에서 이들의 신앙의 대응은, 신앙의 액션은, 신앙의 리액션은 성경을 정리하는 것, 야, 하나님을 믿는 신앙은 이런 거야 라고 해서 창세기부터 쭉 이렇게 성경을 써낸 것이라는 게 있겠죠. 써냈다라기보다는 내려오던 이야기들을 모아서 정리했다 정도가 될, 맞는 표현일 것 같아요. 그러니 이 시기가 정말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피한 시기로 볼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는 어느 표현상 바벨론 포로기가 시작되고 그거를 경험하고 있다라는 표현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 같아 라는 표현이 인정될 수 있겠다만, 하나님이 진짜 이들을 버렸다면 박살이 났겠지. 하나님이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귀환을 했고요, 이스라엘은 성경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이스라엘을 버린 적이 없고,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누군가를 자기가 만든 피조물을 버리시는 분이 아니니, 그리고 설령 그렇게 버린 것처럼 보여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내가 다시 너 안 버릴게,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널 사랑할게 라고 약속하시는 분이니 우리 그 하나님 믿고 잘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전도사님의 결론은 뭐냐면은 그 하나님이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해서 너와 함께하는 그 삶, 그리고 영원한 사람으로, 영원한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사랑해서 이스라엘의 회복될 삶, 그거 어떻게 표현될 거냐면 정의롭고 공평한 통치 아래서 살게 될 것이라고 해요. 여태까지 쭉 이야기했던 너는 정의롭게 살아, 너는 공의를 세우는 삶을 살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 땅에 환대를 펼치고 환대를 펼침을 통해서 공의를 세우고 정의를 세우고 공평을 이루고 사랑을 전하는 것이라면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 삶의 목표 중에 하나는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세우는 것이었다라고 한다면 이 회복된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을 받고 회복된 그 사람들이 살게 된 땅은 어떤 곳이냐면 정의와 공평의, 공의의 통치가 실현되는 곳이라고 해요. 그러니 하나님 나라는 정의롭고 공의롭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 우리가 바라보면서 이 우리가 아무리 아둥바둥해도 세워지지 않는 것 같은 이 정의가 이미 실현되어져 있는 그 하나님 나라가 있으니 우리 그 하나님 나라 바라보면서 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은 좀 음, 어려운 이야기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본문이 어, 좀 어려운 본문이기도 하고 전도사님도 어려운 이, 그 배경의 이야기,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은 배경의 이야기들을 좀 듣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꺼낸 감이 있어서 좀 어려웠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쉽고 어렵고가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이 다시 한번 이 본문 보면서 너에게 다가오시면서 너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너의 마음속에 이 구절을 특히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어, 잘 묵상해보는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시작된 팔월 잘 보내고 시작된 한 주와 하루 여러분이 환대해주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안녕.